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인생의 후반부, 그 새로운 시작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살아오면서 우리는 사랑하는 자녀에게 모든 걸 주고자 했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쉬고 싶을 때도 꾹 참으며 자녀가 더 나은 삶을 살도록 돕는 것이 부모로서의 의무라고 여겼죠. 그러나 점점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자녀가 우리를 돌봐줄 것이라는 기대는 이제 현실에서 멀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노후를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자립적이고 행복한 노후를 준비하는 방법입니다. 누구나 행복한 노후를 꿈꾸지만 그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과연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우리만의 노후를 준비해야 할까요? 자녀에게 기대지 않고 스스로 삶을 지탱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오늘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이 진정한 노후의 의미와 자립적인 준비 방법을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노후를 준비하는 첫걸음은 바로 자기 관리와 자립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은 무엇보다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녀가 내 곁에 있으면 무슨 일이든 도와줄 것이라 생각하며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간과하기도 합니다. 자녀는 가까이에서 돌봐줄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에 자녀에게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의 건강을 지키는 법을 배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먼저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체력을 기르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신체 건강을 넘어서 마음 건강도 챙겨야 합니다. 노후에 우울감이나 외로움이 쉽게 찾아올 수 있기에 스스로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마음을 다스리는 명상이나 일기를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자신의 몸과 마음을 지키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관리가 매일의 일상이 되면 자녀의 도움 없이도 활기찬 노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자립적으로 내 건강을 챙기겠다는 의지는 결국 자녀에게도 짐을 덜어주고 여러분 스스로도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경제적 자립입니다. 많은 부모님이 자녀에게 유산을 남기고 싶어 하지만 지나친 재정 부담을 스스로 감당하고 결국 노후 자금이 부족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제는 자녀를 위해 모든 것을 남겨주겠다는 생각에서 벗어나 내 노후를 위해 충분한 자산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후 자금을 모으는 방법은 다양한데 작은 금액부터라도 저축을 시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매달 일정 금액을 저축해 두거나 은퇴 후 수익을 제공할 수 있는 안정적인 투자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연금 상품이나 보험 등을 통해 생활비나 의료비에 대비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노후의 건강관리가 중요하듯 재정적으로도 건강한 기반을 준비하는 것이 노후의 안정된 삶을 보장합니다. 이와 더불어 자녀에게 모든 재산을 남겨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필요할 때 쓸 수 있는 자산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정적으로 독립하면 자녀에게 의존하지 않아도 되고 자녀도 스스로의 경제적 삶을 꾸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여러분의 재정적 자립은 자녀와의 관계에서도 자유롭고 유연한 분위기를 만들어 줄 것입니다. 세 번째로 자녀와의 관계에서도 독립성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어 자녀와 함께 지내는 것이 편할 것 같지만 자녀도 언젠가는 자신의 가족과 생활 방식을 꾸려야 합니다. 자녀에게 지나친 기대를 하면 오히려 갈등이 생기고 관계가 악화될 수 있습니다. 노후에 중요한 것은 자녀와 독립적이면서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자녀와 친밀하게 지내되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고 간섭하지 않는 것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자녀가 부모의 기대를 부담스럽게 느낄 수 있기에 그들의 선택과 생활을 인정하고 존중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가 독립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은 그들과 함께 살아가려는 집착보다 오히려 관계를 더 깊게 만들어줍니다. 관계의 독립성을 위해선 자신만의 생활과 취미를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녀에게 기대지 않으면서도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형성해 나가면 외로움이나 불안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친구나 지인들과의 모임을 통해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면 자녀에게 의지하지 않고도 충분히 즐겁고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삶의 의미를 찾는 것입니다. 자녀를 위해 헌신하는 동안 정작 나의 삶이 주는 즐거움을 잊고 지낸 것은 아닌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자녀의 성공을 바라며 그들을 위해 희생했지만 노후에 나만의 삶의 의미를 찾는 것은 나 자신의 행복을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정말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자신이 진정으로 즐거움을 느끼는 활동이나 취미를 찾고 그 활동에 시간을 쏟아보세요. 예를 들어 미술, 음악, 여행, 봉사활동 등이 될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일을 통해 스스로의 삶을 충만하게 채우면 자녀의 삶에 의지하지 않아도 충분히 보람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삶의 의미를 찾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새로운 사람들과의 관계 형성이 있습니다. 자녀 외에 다른 사회적 연결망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죠.
이런 관계들은 자녀와도 건강한 거리감을 유지하면서 동시에 노후에도 풍요로운 사회적 지지를 얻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자녀에게 기대지 않고 스스로 노후를 준비하는 방법을 이야기했습니다. 삶의 마지막 단계인 노후를 자립적이고 행복하게 맞이하는 것은 우리 손에 달려 있습니다. 건강한 자기관리와 경제적 자립, 자녀와의 독립적 관계, 그리고 나만의 삶의 의미 찾기. 이 네 가지는 우리 노후를 보다 풍요롭게 만들 핵심 요소들입니다. 자녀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살아가는 노후의 모습은 분명히 처음엔 낯설고 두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을 통해 얻는 자유로움과 자부심은 여러분의 삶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더 유익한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함께 나눌 이야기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